서울 독립문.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현저동 독립공원 안에 있는 문. 천구백육십삼 년 일월 이십일일 사적으로 지정되었다. 천구백육십삼 년 일월 이십일일 사적으로 지정되었다. 천팔백구십육 년 독립협회가 한국의 영구 독립을 선언하기 위하여 청나라 사신을 영접하던 영은문 자리에 전국민을 상대로 모금운동을 하여 세웠다. 창건 당시의 면적 이천팔백 제곱미터였으며 총 공사비는 당시 화폐로 삼천팔백이십오 원이 소요되었다. 완공일은 천팔백구십칠 년 십일월 이십일이다. 현재의 면적은 이천육백사십 제곱미터이다. 프랑스의 에투알 개선문을 본떠서 서재필이 스케치한 것을 근거로 독일 공사관의 스위스인 기사가 설계를 하였다. 공역은 건축기사 심의석이 담당하고 노역은 주로 중국인 노무자들을 고용하였다. 공사비는 주로 기부금으로 충당 천팔백구십칠 년에 준공하였다. 재료는 주로 화강암을 사용하였는데 구조는 중앙에 홍예문이 있고 왼쪽 내부에서 정상으로 통하는 돌층계가 있다. 문 앞에는 구영은문의 주초였던 두돌기둥이 있다. 천구백칠십구 년 성산대로를 개설하면서 원래 독립문이 있던 자리에서 북서쪽으로 칠십 미터 떨어진 곳으로 이전, 복원하고 예전 자리에는 독립문지라는 표지판을 묻어놓았다.